안녕하세요, 운세곰입니다. 오늘은 사주에서 흔히 보석 또는 칼이나 바위로 비유되는 오행이죠. 사주에서 금이 많으면 무조건 좋은 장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먼저 금발달 사주를 설명드리기 전에 그렇다면 금이 많다는 사주는 무엇인지 그 기준에 대해 말씀드려야겠죠. 내 사주팔자 중 이렇게 흰색이죠. 여덟 글자 중 금이 세 글자 이상이거나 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월지 자리를 끼고 두 글자 이상 금이 서로 가까이 세력을 유지하고 있다면 아, 내가 금이 발달한 사주구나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금이 발달한 사주의 기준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으니 그럼 본격적으로 금이 많은 사주의 무조건 좋은 세 가지 장점에 대해 빠르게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금발달 사주의 무조건 좋은 장점입니다. 금이 많은 사주는 재물적인 결과를 보기 쉽다. 금이 많은 사주는 물질적인 결실을 보기 쉬운데요. 그 이유는 역시 금이, 금의 성질이 사주에선 물질을 완성하려는 하나의 운동성 그 자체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. 명리에서 금은 결국 어떤 선과 선이 만나 하나의 형태를 나타내려고 하는, 우리가 물체를 식별하고 잡고 또 만질 수 있게 해주는 형질 그 자체를 의미하기도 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금을 우리는 사계절 중 가을, 즉 추수와 수확의 계절을 담고 있는 가을로 비유되기도 하는데요. 아무튼 돌아와서 이런 금의 기운이 발달한 사주의 경우는 그래서 내가 물질적인 결과, 즉 내 손에 실질적으로 잡히는 재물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을 확률이 살짝은 더 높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다음은 두 번째, 금발달 사주의 무조건 좋은 장점입니다. 금이 발달한 사주는 맺고 끊음이 확실하다. 이제 제가 앞에서 금을 선과 선이 만나 물질의 형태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금운동이다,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. 결국 이 금이라는 것은 내가 타인과 나를 구분했기 때문에 내가 비로소 독립된 개체로서 존재하고자 하고 또 나를 중심으로 응집하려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내 성격은 지지부진한 일을 확실히 쳐내는, 내게 안 좋은 어떤 인연이나 사건을 길게 끌고 가지 않고 이를 돌파해버리는, 매듭지어버리는 성격적인 장점을 보이기도 합니다. 이것은 굉장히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있고 또 인간관계가 얽혀있는 현대사회에선 이런 금의 성격적인 냉철함, 어찌 보면 차가움이 내 발전에는 큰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. 다만 이런 성격적인 특징은 특정 인물이 내 편이다, 내 사람이다 라고 인식되는 순간 이런 사주는 굉장히 과하게 내 영역에 넘어온 사람에게는 과하게 잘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조금 유의가 필요하다, 이렇게 한번 짚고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. 네, 다음은 마지막이네요. 세 번째, 금발달 사주의 무조건 좋은 장점입니다. 금발달 사주들은 독립적이다. 금은 또 물질이면서 하나의 위치좌표에 나를 고정하고 싶어하는, 묵묵히 서있고 싶어하는 의미도 담고 있는데요. 그래서 우리는 금을 물상적으로 움직이지 않는 큰 바위에 비유하기도 합니다. 금사주 중에서도 이렇게 경금이나 내지는 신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경우는 더 이런 독립적인 경향이 강할 수 있는데요. 바위라는 것은 태풍이 오나 비가 오나 그 위치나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려는 기질이 있죠. 따라서 이렇게 금이 발달한 사주들은 큰 바위처럼 아주 독립적인 포지션으로 좌고우면하지 않는 장인정신, 전문성의 기운을 나타내는 힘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장인정신과 자신만의 길을 가는 이 금의 힘은 주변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는다는 점에서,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점에서 서로가 서로를 비교하기 쉬운 요즘 더 주목받을 수 있는 기운이다. 따라서 이런 금의 기질은 내 성공과 발전에 굉장한 부스터 역할을 한다. 이렇게도 덧붙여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간단히 세 가지 금발달 사주의 무조건 좋은 장점과 또 금이란 오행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. 금발달 사주의 묵묵함, 전문성, 예리함을 잘 살려서 올 한 해도 발전하는 한 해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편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운세곰 경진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